말년운이 좋게 하시려면 첫째는 제일 중요한 게
선생님 이렇게 살면서 좀 크게 초년, 중년, 말년 이렇게 나뉘잖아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생각하셨을 때 초년운, 중년운, 말년운이 있다면은 어떤 운이 가장 중요한 걸까요?
초년운은 우리가 누구도 내가 원해서 사주를 받아 나온 사람은 없어. 내가 원해서 부모를 점지한 사람도 없고, 어떻게 보면 부모가 선택을 하시는 거 아닐까?
그렇죠.
누구를 점지받느냐에 따라서 인성이 달라지기 때문에 인성 자체가 삐뚤어지고 험악하고 모든 게 부정적인 시절, 시견을 가지고 살다 보면 사실은 중년 시절까지 아주 깝깝하고 힘듭니다. 우리가 말년운이 좋게 하시려면 첫째는 사는 집을 명당을 잡아서 사셔야 된다. 명당이라는 거는 자기에게 맞는 터가 명당입니다. 자손도 좋아야 되고 건강도 좋아야 되고 금전도 편안하셔야 되니 음택과 양택을 잘 걸러내시는 그 방법이 말년을 편안하게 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십 대까지는 우리가 제사도 지내고 묘를 찾아봅니다. 그러나 우리 자손들, 지금 십 대, 이십 대의 사람들이 그때 가서 제사를 지낸다든가 묘를 갖다가 뭐 이장을 하니 뭐 그런 걸 안 한다고 보기 때문에 우리 세대가 다 그걸 정리를 해줘야 되는 시기고, 그런 부분을 잘 정리하는 방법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되고, 산탈 묘탈이 안 나도록 그걸 잘 정리해서 산탈 묘탈로 가정에 불우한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말년을 편안하게 하는 방법일 것이다. 그리고 사는 집, 집터 소중합니다. 잠을 자잖아요. 집에서 잠을 자죠. 어디 밖에서 잡니까? 밖에서 자더라도 집으로 들어오잖아요. 그죠? 집에서 잠을 자는 순간 사람이 잠을 잘 때 정신 차리고 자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정신 놓고 잡니다. 정신 놓고 자는 순간에 음기가 많아도 귀신이 들어오는 거고, 정신 놓고 자는 순간에 기운 자체가 아주 냉하고 음기와 또 수맥을 가지고 있으면 사람이 몸을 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자는 순간에 기운이 좋아야 하니, 우리가 옛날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먹는 건 아무 데서나 먹어도 잠자리는 가려하거라 하셨듯이 잠자리, 양택 잘 선택하시는 것이 우리들이 말년을 좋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